합니다.
우박이 누구예요?
예, 우병우, 우는 우병우 전 민정수석, 박은 박근혜 대통령을 말하는 모양입니다.
우박이 남았다.
어, 예. 어, 박영수 특검팀에서는 김기춘, 조윤선 두 사람에게 집중했던 수사 인력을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게로 집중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박영수 특검팀은 왜 우병우 전 수석을 마지막 카드로 남겼을까? 이렇게 주제를 정했습니다.
음. 특검팀은 왜 우병우를 마지막 카드로 남겼는가?
네.
일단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수사에 들어가긴 들어간 겁니까? 아니면 가는 겁니까?
아, 이미 뭐 특검이 수사, 특검 수사 시작되면서 어, 우병우 관련 혐의에 대해서도 광범위한 증거 수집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실은 저희 문자도 그동안 꾸준히 들어왔던 게 특검에서 왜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는 전혀 건드리지 않나요?
음. 네.
이런 문자가 많았거든요. 근데 증거 수집은 해왔던 거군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라고 뭐 검찰 출신이라고 봐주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까지 나왔는데 특검 나름대로 기초 수사는 해온 걸로 제가 확인을 했고요.
있었어요. 아하.
어, 지금 이제 특검에서는 설날 연휴를 전후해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과 관련해서 수사력을 집중할 방침입니다. 특검팀 관계자는 이제는 우 전 수석에게 화력을 집중할 단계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요. 우수석에게 화력을 집중할 단계가 됐다.
네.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인데.
네.
그러면 특검의 소환이 언제쯤 되는 겁니까?
저도 그게 궁금해서 설 연휴 지나면은 소환할 수 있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봤더니 아직 소환 시기를 말할 단계는 아니다.
예. 애매하군요.
예, 뭐 설날 연휴를 쉬지 못하고 일어난 건 맞지만은 그렇다 그러고요.
음.
어, 특검에서는 지금 우 전 수석을 소환하기 전에 청와대 민정수석실과 민정비서관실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상당히 적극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예.
다만 청와대가 아, 청와대 압수수색은 역사적으로 불가능하다. 아, 이렇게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반발할 거라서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지금 진행되는 걸로 보자면은 우 전 수석에 대한 소환, 소환 조사는 빨라도 이월 둘째 주 정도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월 둘째 주 정도.
이월 중순 되면 사실 수사 끝나야 되거든요. 마무리해야 되면.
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 이월 둘째 주면?
음, 그 정도 뭐 가야 임박해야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왜 박영수 특검은 우병우 전 수석을 마지막 카드로 남긴 겁니까? 왜? 왜 마지막이 된 겁니까?
어, 이게 꼭 뭐, 꼭 마지막이라고 보기는 그런데 수사가 특검보별로 분야를 나눴거든요, 팀을.
그래요.
어, 이화여대 입시와 학사 비리는 박충권 특검보 팀에서 했고요.
아하.
김기춘, 우병우는 이용복 특검보가, 삼성합병과 미르 K재단 설립 등 대기업 관련 수사는 양재식 특검보와 윤석열 수사팀장이 주로 맡고 있거든요.
예. 음, 음.
특검보별로 팀을 나누어 수사하다 보니까 모든 의혹을 동시에 수사할 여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김기춘, 우병우를 한 팀에서 맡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김기춘 수사할 때는 그 팀이 우병우 수사를 할 여력이 없는 거군요.
네, 예. 그렇죠.
아하.
아, 그런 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수사 난이도 문제인데 어, 전현직 검사들에게 김기춘과 우병우 중 둘을 수사하면서 누구를 먼저 수사하겠냐 물었더니 의견이 좀 엇갈리더라고요.
예. 그래요?
예.
어떻게요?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을 지낸 김 전 실장이 부담스럽다는 의견도 있고, 아직도 검찰이나 청와대, 국정원 등의 우병우 사단들이 건재하기 때문에 우병우가 부담스럽다는 의견으로 엇갈렸습니다.
음흠. 그렇죠. 아.
아, 수사팀은 사실 처음에는 김기춘, 우병우를 동시에 겨냥해서 수-, 기초수사를 진행했는데 문체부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면서 의외의 성과를 거둔 걸로 알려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블랙리스트 수사가 먼저 된 이유는 문체부에서 뭔가가 나왔기 때문에 먼저.
그러니까 지금 문체부 직원들이 상당히 지탄을 많이 받는데 실제 압수수색 과정에서는 문체부 직원들이 음으로 양으로 많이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이것저것 증거들을 확보해줬다고요?
그 결정적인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김기춘, 조윤선 두 사람이 구속됐던 거죠.
어, 그래요.
예.
그렇군요.
그, 이, 그래서 이제 조금 아무래도 좀 증거가 확보된 쪽 먼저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겠네요.
어, 그래서, 어, 쉬운 쪽부터 먼저 하게 된 난이도 문제고, 시-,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수사가 아직은 덜 숙성됐다는 얘기입니다.
음, 세 번째는?
수사를 하는 검사들은 수사에도 때가 있다는 말을 종종 하는데 뭔가 중요한 단서를 잡았더라도 수사에 착수하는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얘기거든요.
예. 타이밍 때.
예. 그래서 특검 주변에서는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를 잡은 게 아니냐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제는 때가 됐다. 결정적 단서가 나왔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어, 그래서 그 결정적인 단서가 개인 비리인지 아니면은 그동안 거론됐던 의혹과 관련된 것인지에 대해서는 특검팀에서 확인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어, 개인 직권남용 부분에 대해서는 만만치 않지만 해볼만 하다고 얘기를 했고, 개인 비리도 있느냐는 질문에는 수사 대상이 한정돼 있어서 어려움이 있지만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 그 대답은 그럼 개인적인 비리에 대해서도 단서가 뭐가 있다는 걸로도 해석할 수 있네요.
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는 말은 뭔가 있다는 느낌이고요.
어,
화력을 집중할 때가 있다는 것도 뭔가 있다는 걸로 받아들여지거든요.
그러게요.
어, 그 검찰의 한 중견 간부는 그 정도 반응이면은 뭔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예.
어, 특검에서는 우 전 수석의 개인적인 비리 의혹에 대해 상당히 많은 제보를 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허허.
아, 그렇지만 우 전 수석의 개인 비리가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되는지를 두고 논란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음.
지금 특검법 십오 항에 보면은 일 호부터 십사 호까지의 사건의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사건으로 한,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인지된 사건이 아니고 인지된 관련 사건이기 때문에, 어, 변호사 시절의 수임 비리 등은 수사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예, 예. 음, 그렇게 되네요.
네네.
아, 그렇고. 그럼 특검법에서는 뭐 직무유기라든지 증거인멸 이런 혐의는 수사를 할 수 있도록 된 거 아니에요?
아, 특검법에는 그걸 하게 돼 있죠. 특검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명시돼 있는데, 최순실의 비리 행위를 감찰하고 예방하지 못한 직무유기, 또는 비리 행위에 관여하거나 이를 방조 또는 비호했다는 의혹이 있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해임되도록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부분.
예, 예.
여기에 뭐 조선일보의 어 내부 카카오톡 내용이 어디 흘러나간 그 부분까지 같이 돼 있고요. 그리고 증거인멸을 시도 또는 교사했다는 의혹, 그 부분도 수사를 하도록 돼 있죠.
예.
어, 지금 이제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가장 핵심적인 의혹은 세월호 참사에 대한 수사에 대해서 직권을 남용해서 이를 방해했다는 그 의혹입니다.
압력을 넣었다는 의혹.
예, 예. 지금 김기춘 씨도 지금 직권 남용 권리 행사 방해로 구속됐잖아요.
그렇죠.
우 전 수석도 민정비서관이던 이천십사 년 유월에 광주지검이 해경의 서버를 압수수색하려고 하자 윤대진 당시 부장검사에게 전화를 걸어서 압수수색을 막았거든요.
그 혐의가 있죠.
본인은 뭐 정황을 알아봤다 그러지만은 청와대가 수사검사에게 직접 전한 그 자체가 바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음흠. 음흠.
그래서 그게 핵심이고, 또 해경의 일, 이, 삼 정장에 대해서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를 적용하려고 하니까 법무부가 끈질기게 방해를 했거든요.
음, 그래요.
그 배후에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있다.
그 의혹도 있죠.
그런 게 있었고요.
예, 예. 우병우 카드를 이제 만지작거리고 있는 특검. 근데 왜 우병우는 마지막이 됐는가? 오늘 권, 권영철 기자.